뭐가?
좀 하지 마, 좀 그렇게 내버려 좀 더 나. 하지마, 하지마, 끓는다, 그게. 내려가, 땅바닥에서 해. 그 뭉치면 다 끓는다, 빨리 해.
내 폰 다 땄어. 내 폰.
오케이. 어?
어.
내가 너 해줄까?
안 돼. 눈들이 타면 안 잤지. 봐봐.
나 이거 1등 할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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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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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누나 하났어. 누나 내 마음이지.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아니, 누나 빨리 안 집어도 죽었잖아.
아! 안 돼. 그래도 3등이야. 오, 다행이야.
아주.
아니네. 내가 그럼 콜트로 해볼게요.
좋네.
제시로 해볼까요?
네.
칼?
가!
제시.
대시.
오케이, 시드. 여러분, 진짜 이거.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이제 본계장이 있는데 본계장은 트로피가 7000이고요.
누나, 나 열이 피났어, 열이.
<gasps> 어떡해, 예준이가 피났대요. 어떡해요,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예준이. 알겠죠? 진짜 제시가 뭐야? 제시구나.
누나, 진짜 피 아닌데? 아, 네.
엥. 이게 뭐죠, 여러분?
<laughs>
진짜. 다시 제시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네?
아, 콜트, 안 돼요. 자, 제가 본계장이 있는 클럽에 들어가 줄까요? 거기, 뭐 아시겠, 본계장으로 하면 좀 편집하기가 좀 걸려가지고.
어우, 아다, 아다, 아다.
오, 파워크 좋고요. 오케이. 뭐야? 헐, 대박. 이거 대박이야. 콜트 대박 잘하네. 헐, 대박. 한 번에 40랭크까지 가나요? 오케이. 오케이. 1등! 야, 1등 했잖아.
했어, 어연이, 어연.
9트로피 1등.
붙여넣어 1등? 야,
9트로피가 원래 1등 한 거야. 원래 1등이라고 적혀있는데 뺀 거야. 아.
뺀다.
1등 대박. 아이고, 대박인데?
대박.
응. 이거가 또
저 쉬워.
이거나 또 땄어. 이 하는 거는 나 또 뜯어도 또 뜯어도 이거구나. 나 못하네. 야, 이거 지는 이 그러니까 누나 나는 이거 얘
씨, 이렇게 이거 뭐야?
떠.
글씨를 꾹하게 글씨
누나 일부도 누가
이거 줬는데. 오라, 오케이. 1등 갑니다. 1등 갑니다.
<laughs> 바지 벗었어.
바로 가버리기.
바지 벗었네. 하마 바지가 벗었어. 하마 바지에 오줌 묻어.
이거 어떻게 이거 이미 졌다. 이거 이미 졌다.
누나 덧어?
기다리지 말았어. 이거 이길 수 있지. 2등 할 것 같은데? 1등 아니고. 안 돼. 2등이야. 야, 그래도 2등은 했어. 2등이야. 2등. 아, 예준이 폰은 살려냈습니다. 이제 나가버리고 신유 트로피까지 가버리기. 이번에 상자 또 까버리고.
오, 누나 이제 피가 나와.
안 나오네. 이거 피가 하지마.
누나 이거 또 받아. 누나 이거 또 받아.
어떤 거 이거?
응. 아니 또 받아. 누나 밑에 일단 또 받아.
어떤 거 이거?
응.
오키, 독일, 나이키, 저태시. 초보인데.
토부가 안 돼? 이중대.
다시 봐.
아니고.
똥냄새. 똥냄새 너무 지금.
거의 나타나타나타나타나타나타.
요즘은 아보. 이. 처음에 해봐.
아쉽게 4등 했습니다.
가죽?
4등 했어.
어우, 안 돼.
자, 이번에 다른 캐릭터도 해볼게요.
다누 또 해봐.
데스크 플리스.
누나 대시 해.
아, 좋겠다. 샌즈.
누나 또 해. 또 대시 해봐, 또.
샌즈. 대시?
어.
대시 이번에 말고 다른 거 해볼게요.
아우.
괜찮아요.
부사다리 어때? 부사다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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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투 기록에 가면 트로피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어머니 주바가 있네.
이거 하나
주바. 누나 저 안에 부다가 있네. 저 이거 죽을래.
되는 가는 건 똑같나.
다 들고 와봐라. 여 있다 이가. 근데 여 가라.
너무 추워.
좁아.